다윗이 지금 몸이 많이 좋지 않습니다. 죽을 수도 있을 정도의 중병이라고 보아도 좋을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오늘 말씀에서 더더욱 하나님을 갈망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그래서 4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를 고치소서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지금 죽을 병에 걸려 있어요. 그러면 원수가 이 소식을 들었을 때 어떻겠어요? 아, 잘됐다 라고 쾌재를 부르거나 그래 너 한번 죽어봐라 라고 이렇게 저주를 퍼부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요, 오늘 말씀에서 보면 다윗의 원수들이 다윗이 병에 걸려 있고 죽을지도 모른다라는 이 상황에 기뻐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요, 오늘 이 말씀 속에서 다윗이 시를 지으면서 여호와 그리고 주를 11번 부르게 됩니다. 왜? 주님께만 은혜가 있습니까? 주님만 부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 13절의 짧은 절 속에서 하나님을 그렇게 계속해서 부르고 있단 말이죠. 근데 결국에는 어떻게 되느냐? 13절 말씀, 그렇게 기도했더니 주님께서 은혜를 베푸셨고 그 은혜가 너무너무 크고 감격스러워서 마지막 절에 하나님 송축합니다. 하나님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이라고 찬양을 하고 하나님 믿고 있다라는 겁니다. 혹 범죄함으로 이런 아픔이 있었을까? 라고 또 생각을 했겠지 않겠어요? 그런데요, 아니었습니다. 11절, 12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다윗을 사랑하고 있었고 그 다윗에게 정말 필요했던 것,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의 사랑, 그 누구보다도 원수와 싸워서 승리를 얻는 것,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누구보다도 이 땅에서의 승리를 넘어 하나님이 나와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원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땅 위에서 오랫동안 왕국을 지속하는 것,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루를 살더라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귀하고 복된 삶을 살기를 원했던 다윗. 오늘 다윗은 그렇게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었고 함께하기를 원했고 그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어떻게 하면 나를 사랑할 수 있을까? 이것을 늘 고민했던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조롱하는 골리앗, 니 얼씨구 하면서 어떻게 아직 어리고 아직 연약하지만 그냥 뚜벅뚜벅 나아갈 수 있었던 거. 왜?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내 부모를 조롱하고 멸시하는 저 원수 같은 저거 뭔 시간대 하면서 싸움도 안 되는 이 상황에서 그냥 나간 거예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을 너무 사랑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조롱이 되는 이 모든 상황들이 견딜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 상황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셨고 감히 싸움도 되지 않는 그 상황에서 다윗이 승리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아들 압살롬과의 그 자리를 내어놓고 피신을 갔던 것도 결국은 하나님을 사랑해서였던 것이고요. 그렇게 피신을 하는 데에 저 시므이라고 하는 사람이 막 조롱하고 그냥 막 뭐라고 할까요? 막 다윗을 막 멸시해도 그 모든 것도 잠잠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저를 만약에 이것이 아니라면 하나님께서 하실 거야 라고 기꺼이 내려놓을 수 있었기 때문인 거죠. 하나님께서 갚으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왜? 하나님 공의 하나님이시니까요. 그래서요, 우리 모두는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은 최선을 다해서 해야 하겠지만 우리가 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갚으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공의롭게 심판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다시 설 수 있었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알았기에 하나님을 송축하고 아멘 아멘 할 수 있었던 것이지요. 우리도 하나님 사랑하십시다. 하나님 바라보십시다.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 평화와 은혜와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들을 풍족히 누릴 수 있게 되기를, 하나님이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갚으실 것이니까 조금은 답답하고 또 뭐 억울한 면도 없지 않아 있겠지만 이 모든 것들을 잘 이겨내셔서 다윗과 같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뚝 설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다윗이 주님을 사랑했던 것처럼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갈망합니다. 주님의 어루만지심과 함께하심과 주께서 주시는 참 평화가 우리 가운데 넘쳐나게 하옵소서. 또한 주님의 인도하심과 선한 목자 되심을 우리 모두가 바라보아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반드시 인도하실 것을 기대하며 때로는 가시밭길, 돌짝밭 이 모든 것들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이끄시옵소서. 혹여나 곁길로 가거든 아버지 하나님께서 하시는 주의 막대기와 지팡이가 나를 이렇게 칠지라도 이 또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우시옵소서. 주님 이루시옵소서. 우리를 통해 이루시고 하나님 나라 주의 뜻 아버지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이루셔서 아버지 하나님 오직 주의 나라를 아름답게 건설하는데 우리 모두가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그러기 위해 우리가 더 주님보다 앞서서 나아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따라 나아가는 잠잠히 바라보는 하나님 주의 백성 되게 하옵소서. 또한 아울러 주님의 말씀에 그저 순종하며 나아가는 주의 백성이게 하셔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 놀라운 역사를 이루시고 이 모든 것이 우리의 영광이 아닌 하나님께만 영광을 드리는 귀하고 복된 나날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은 아버지 하나님 거룩한 주일을 준비하는 귀하고 복된 날입니다. 이것저것 분주한 일상일진데 우리의 마음을 주님 다잡게 하여 주시고 아울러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으로 섬기며 노래하며 하나님 함께 교제하며 떡을 뗄 수 있는 귀한 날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일터와 하나님 자녀 후손들의 강건함을 주님 위해서 기도합니다. 여러 가지로 많은 어수선한 이 상황에서 주께서 주시는 평화와 또 강건함으로 보호하시는 은혜 누리게 하옵소서. 오늘 한 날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귀하고 복된 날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우리에게 지혜와 능력을 주셔서 믿음의 눈을 열어주셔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것들을 보게 하시고 또한 그 뜻을 이루어 나아가는 귀한 날 될 수 있도록 이끄시옵소서. 함께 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